아이 셋이 놀이터에서 피를 흘렸습니다. 그때 아무도 나서지 못했을 때 단 한 마리의 개가 앞으로 걸어 나왔습니다. 훈련도 받지 않았고 명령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 조용한 하얀 진돗개는 로트와일러 무리와 아이들 사이에 섰습니다. 미국 공립학교의 놀이터, 모두가 도망칠 때 단 한 마리의 개만이 아이들을 지켜냈습니다. 그 후 미국 교육청과 씨엔엔이 움직였고 이 개는 K-Therapy Dog, 즉 한국 진돗개의 시대를 여는 상징이 됩니다. 어떻게 개 한 마리가 공교육을 바꿨을까요? 그리고 왜 우리는 진돗개의 힘을 이제서야 깨닫게 된 걸까요? 진돗개의 놀라운 이야기 지금 바로 들어보시죠. 잠깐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아이 셋이 놀이터에서 다쳤습니다. 로트와일러 세 마리가 풀려났고 그 사이에서 진돗개 서리만이 버티고 있었습니다. 저는 그날을 절대 잊을 수 없습니다. 미국 아이오와 외곽 평화로운 우리 마을의 공립초등학교 앞 놀이터. 햇살이 따뜻했고 아이들의 웃음소리가 공기 중에 퍼져 있었죠. 저는 교사로서 아이들을 감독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세상이 멈춘 것 같았어요. 선생님, 개들이 와요. 고개를 들었을 때 이미 시간은 늦었습니다. 인근 농장 울타리를 부수고 방치된 로트와일러 세 마리가 놀이터로 달려오고 있었어요. 검은 덩어리들이 땅을 울리며 달려오는 그 순간 제 심장이 멎는 것 같았습니다. 모두 높은 곳으로 올라가. 지금 당장. 순식간에 놀이터는 아비규환이 됐습니다. 아이들은 비명을 지르며 미끄럼틀과 정글짐 위로 도망쳤어요. 손이 떨려 구일일에 전화를 걸었지만 그 순간 제 옆에 있던 하얀 진돗개 서리가 놀이터 한가운데로 나아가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서리, 안 돼. 그런데 제 말을 들은 것처럼 서리는 딱 그 자리에서 멈춰섰어요. 흥분한 로트와일러 세 마리와 서리 사이엔 이제 십 미터 남짓한 거리만 남았습니다. 아이들의 울음소리, 개 짖는 소리, 그리고 제 심장 소리만이 들렸죠. 저는 서리를 데리고 출근한 날이 많았습니다. 학교에서도 허락해줬고 아이들도 좋아했으니까요. 하지만 그날만큼은 후회했습니다. 서리가 덩치 큰 로트와일러들에게 물려 죽을까봐 두려웠어요. 애들아, 움직이지 마. 소리 지르지 마. 로트와일러 한 마리가 으르렁거리며 앞으로 나섰습니다. 그때 서리의 눈빛이 달라졌어요. 짖지도 않고 뒤로 물러서지도 않았습니다. 그저 앞다리를 살짝 벌리고 몸을 낮춘 채 로트와일러들을 노려보고 있었죠. 머릿속으로 최악의 상황을 그렸습니다. 아이들이 놀이기구에서 떨어져 다치거나 서리가 공격당하거나 로트와일러들이 아이들에게 달려들거나. 순간 로트와일러 세 마리가 서리를 향해 달려들었습니다. 비명을 지를 틈도 없었어요. 그런데 그 순간 믿을 수 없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왜 학교 앞 놀이터에 맹견이 침입할 수 있었을까요? 경찰은 나중에 와서 조사했지만 그땐 이미 늦었습니다. 미국의 공공안전 시스템이 한 마리의 진돗개보다 못했다는 사실에 분노가 치밀었죠. 그날의 공포는 지금도 생생합니다. 하지만 그날 이후 저와 서리, 그리고 우리 마을 전체의 삶이 완전히 바뀌게 될 줄은 아무도 몰랐습니다. 서리는 며칠 전부터 울타리 밖을 향해 짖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이 아니었습니다. 사건이 있고 나서야 모든 것이 연결됐습니다. 저는 마리사라고 합니다. 초등학교 삼 학년 교사이자 서리의 주인이죠. 서리를 입양한 건 이 년 전 한국 친구가 미국으로 돌아가게 되면서 맡게 됐어요. 처음엔 조용하고 하얀 중형견 한 마리일 뿐이었습니다. 서리는 진돗개예요. 한국의 천연기념물이죠. 친구의 말이 그때는 그저 지나가는 정보였을 뿐이었습니다. 하지만 지금 돌이켜보면 그 말에는 깊은 의미가 있었어요. 최근 몇 주간 서리의 행동이 달라졌습니다. 밤마다 울타리 너머를 향해 짖기 시작했죠. 처음엔 단순한 경계심이라 생각했어요. 하지만 며칠 전부터는 심상치 않게 느껴졌습니다. 서리가 밤중에 창가에서 귀를 쫑긋 세우고 낮은 소리로 으르렁거리는 모습이 이상했어요. 무슨 일이 있는 거니, 서리야? 서리는 대답할 수 없었지만 그 눈빛은 뭔가를 말하고 있었습니다. 불안함과 경계심이 가득했죠. 하지만 저는 바쁜 일상에 그저 스쳐 지나갔습니다. 사건 다음 날 저는 학교 근처를 조사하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충격적인 사실을 알게 됐습니다. 학교에서 불과 팔백 미터 떨어진 곳에 불법 번식 농장이 있었던 거예요. 로트와일러들을 훈련 없이 방치한 채로 번식만 시키던 곳이었습니다. 어떻게 이런 곳이 학교 근처에 있을 수 있죠? 마을 주민들에게 물었을 때 돌아온 대답은 더 충격적이었습니다. 그 농장주가 지역 행사에 매년 후원금을 내거든요. 다들 알고 있었지만 문제 삼고 싶지 않았던 거죠. 돈이 입을 막은 겁니다. 개가 아니라 돈이 이 마을을 조용히 만들었어요. 서리는 며칠 전부터 그 위험을 감지하고 있었던 겁니다. 진돗개의 본능이었을까요? 아니면 그저 우연이었을까요? 마을 회의에서 이 문제를 제기했지만 사람들의 반응은 냉담했습니다. 사고는 안타깝지만 그 농장은 우리 마을 경제에 중요해요. 이제 와서 문제를 삼아봤자 뭐가 달라지나요? 저는 분노했습니다. 아이들의 안전보다 돈을 우선시하는 이 상황이 이해되지 않았어요. 서리만 아니었다면 그날 아이들은 심각한 부상을 입었을 겁니다. 농장주는 형식적인 사과와 함께 울타리를 보강하겠다는 약속만 했습니다. 경찰은 사고로 처리하고 별다른 조치를 취하지 않았어요. 마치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넘어가려는 듯 했습니다. 하지만 제 마음속에는 의문이 가득했습니다. 왜 서리만 그 위험을 감지했을까요? 왜 우리는 이런 위험에 대비하지 못했을까요? 불법 번식장이 아직도 미국 중서부 곳곳에 존재한다는 사실에 등골이 오싹했습니다. 그리고 서리, 서리는 마치 모든 것을 알고 있었던 것처럼 평소보다 더 경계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밤마다 창가에 앉아 울타리 너머를 바라보며 때때로 낮은 소리로 으르렁거렸죠. 이제 저는 서리의 행동에 주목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곧 더 큰 위기가 찾아올 줄은 몰랐습니다. 사람은 못 다가갔습니다. 하지만 서리는 달랐습니다. 사건 발생 일주일 후 공립학교는 다시 정상 수업을 시작했습니다. 학부모들의 우려를 잠재우기 위해 교육청에서 임시 경비원을 배치했지만 그건 그저 보여주기식 대응에 불과했어요. 저는 여전히 불안했고 그래서 서리를 데리고 출근했습니다. 그날 점심시간 아이들이 놀이터에 나가 있을 때였습니다. 갑자기 귀를 찢는 듯한 비명소리가 들렸어요. 창밖을 내다봤을 때 최악의 악몽이 현실이 되고 있었습니다. 또 로트와일러들이다. 모두 안으로 들어와. 이번엔 두 마리였습니다. 지난번보다 더 크고 사나워 보였어요. 농장 울타리가 보강됐다고 했는데 그건 거짓말이었나 봅니다. 아이들은 공포에 질려 비명을 질렀고 선생님들은 필사적으로 아이들을 안으로 불러들였습니다. 그런데 몇몇 아이들이 놀이터 한가운데 있었어요. 도망치다 넘어진 아이들이었습니다. 경비원은 무전기로 지원을 요청했지만 로트와일러들은 이미 아이들을 향해 달려가고 있었어요. 서둘러요. 아이들이 위험해요. 저는 창문을 박차고 뛰어나갔습니다. 하지만 제가 뭘 할 수 있었을까요? 맨손으로 로트와일러와 싸울 수는 없었어요. 그때 제 뒤에서 하얀 그림자가 쏜살같이 지나갔습니다. 서리였습니다. 서리는 놀이터와 아이들 사이에 홀로 서서 로트와일러 무리를 막아섰습니다. 짖지 않고 움직이지 않고 그저 기세로 압도하려는 듯 서 있었어요. 놀랍게도 로트와일러들이 멈춰섰습니다. 선생님들과 경비원조차 접근하지 못하는 상황에서 서리 혼자 아이들을 지키고 있었어요. 시간이 얼어붙은 것 같았습니다. 로트와일러 한 마리가 으르렁거리며 앞으로 나섰고 서리는 미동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꼿꼿이 서서 눈을 마주치고 있었어요. 마치 넌 여기를 지나갈 수 없다고 말하는 것 같았습니다. 어서 아이들을 데리고 나와요. 저희는 로트와일러들의 주의가 서리에게 쏠린 틈을 타 아이들에게 다가갔습니다. 아이들을 하나둘 안전하게 데리고 나왔어요. 그동안 서리는 한 발짝도 물러서지 않고 로트와일러들과 대치했습니다. 저는 떨리는 손으로 마지막 아이를 안아들었습니다. 이제 서리만 데리고 나오면 돼요. 하지만 서리를 부를 수가 없었습니다. 로트와일러들이 서리의 목소리에 반응할까 두려웠거든요. 온몸에 피가 얼어붙는 기분이었습니다. 왜 공립학교에 아이들을 지킬 시스템이 없었을까요? 왜 개 한 마리가 해결할 일을 우리는 못했을까요? 경찰차 사이렌 소리가 들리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그 순간 로트와일러 중 한 마리가 서리를 향해 돌진했어요. 제 심장이 멎는 것 같았습니다. 서리야! 그 순간 서리의 눈빛이 변했습니다. 더 이상 방어가 아니라 이제는 대응할 시간이었어요. 모든 것이 너무 빨리 일어났고 저는 그저 눈을 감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그때 믿을 수 없는 광경이 펼쳐졌습니다. 훈련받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서리는 정확히 다리를 노렸습니다. 로트와일러가 서리를 향해 돌진했을 때 모두가 최악을 예상했습니다. 그런데 서리는 마치 계산된 듯한 움직임으로 옆으로 회피했어요. 그리고는 로트와일러의 다리 쪽을 향해 재빠르게 몸을 낮췄습니다. 서리가 공격하려는 건가요? 그런데 아니었습니다. 서리는 로트와일러를 공격하지 않았어요. 대신 로트와일러의 균형을 무너뜨리는 놀라운 전술을 선보였습니다. 달려오던 로트와일러가 서리를 지나치는 순간 서리는 로트와일러의 뒷다리 쪽에 몸을 밀착시켰어요. 속도를 이기지 못한 로트와일러는 균형을 잃고 넘어졌습니다. 저는 믿을 수 없는 광경을 목격했습니다. 서리는 공격하지 않았어요. 대신 방어에 집중했고 상대의 힘을 이용했습니다. 마치 무술의 달인처럼요. 두 번째 로트와일러가 달려들었을 때도 서리는 같은 전술을 썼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약간 다른 접근법이었어요. 서리는 로트와일러가 자신을 향해 돌진하자 갑자기 정면으로 마주보며 짧게 한번 짖었습니다. 순간적인 당황으로 로트와일러의 속도가 늦춰졌고 서리는 그 틈을 타 로트와일러의 옆구리를 스쳐 지나가며 균형을 무너뜨렸어요. 어떻게 이런 움직임이 가능하죠? 서리는 끊임없이 위치를 바꾸며 공간을 장악했습니다. 두 마리의 로트와일러가 서리를 중간에 두고 협공하려 했지만 서리는 항상 한 마리만 상대할 수 있는 위치로 이동했어요. 마치 체스의 나이트처럼 예측할 수 없는 움직임으로 상대를 혼란스럽게 만들었습니다. 가장 놀라운 건 서리가 단 한 번도 이빨을 드러내지 않았다는 점이었어요. 공격이 아닌 방어와 견제만으로 로트와일러들을 제압하고 있었습니다. 경찰이 도착했을 때 로트와일러 두 마리는 이미 지쳐 있었어요. 서리의 전략적인 움직임에 혼란스러워하며 더 이상 공격적인 모습을 보이지 않았습니다. 경찰은 포획용 도구로 로트와일러들을 안전하게 제압했어요. 저 개는 어떻게 훈련된 건가요? 경찰관의 질문에 저는 대답할 수 없었습니다. 서리는 특별한 훈련을 받은 적이 없었거든요. 그저 한국에서 온 진돗개일 뿐이었습니다. 학교 씨씨티비가 모든 것을 녹화했습니다. 교장 선생님이 영상을 확인하자 입을 다물지 못했어요. 서리의 움직임은 마치 계산된 듯했고 그 전술은 놀라울 정도로 효과적이었습니다. 이건 단순한 본능이 아니에요. 뭔가 더 있습니다. 그날 밤 저는 서리의 품종에 대해 더 알아보기 시작했습니다. 진돗개에 관한 자료들을 찾아보니 한국에서 수천 년 동안 이어져 온 이 품종은 놀라운 지능과 판단력을 가졌다고 합니다. 특히 위기 상황에서의 대처 능력이 뛰어나다고 했어요. 진돗개의 판단력, 단순한 본능입니까? 아니면 유전적 유산입니까? 서리는 훈련 없이도 그런 전략적 움직임을 선보였습니다. 그건 마치 수천 년 동안 축적된 지혜가 몸속에 새겨져 있는 것 같았어요. 저는 서리를 바라보며 생각했습니다. 이 조용한 하얀 개가 오늘 아이들의 목숨을 구했다는 사실을, 그리고 그 뒤에는 우리가 미처 이해하지 못한 깊은 지혜가 있다는 것을요. 그 씨씨티비 영상이 교육청 본부로 전달된 날 진돗개가 교직원 회의의 주제가 됐습니다. 사건 이후 삼 일째 되는 날이었습니다. 교육청에서 긴급회의가 소집됐고 저는 서리와 함께 참석해달라는 요청을 받았어요. 솔직히 불안했습니다. 학교에 개를 데려온 것 때문에 문제가 생길까봐 걱정됐거든요. 회의실에 들어서자 십여 명의 교육청 관계자들이 심각한 표정으로 앉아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그들의 눈빛은 비난이 아닌 호기심으로 가득 차 있었어요. 마리사 선생님, 서리를 데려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교육감이 직접 말문을 열었습니다. 스크린에는 학교 씨씨티비 영상이 재생되고 있었어요. 서리가 로트와일러들을 상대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우리는 이 영상을 동물행동학 전문가들에게 보여줬습니다. 그들의 분석 결과가 놀랍습니다. 전문가들의 분석에 따르면 서리의 행동은 고도의 전략적 판단력을 보여준다고 합니다. 특히 공격 대신 방어에 집중하면서도 아이들을 보호한 점, 그리고 상대의 힘을 이용해 제압한 점이 주목받았어요. 이건 본능적 대응 능력입니다. 진돗개는 수천 년 동안 한국에서 가정과 마을을 지키는 역할을 해왔어요. 교육청 회의에서 한 관계자가 아이지킴이 프로그램을 언급했습니다. 학교 안전을 위한 새로운 접근법으로 훈련된 개를 활용하는 방안이었어요. 그동안은 주로 독일 셰퍼드나 래브라도 리트리버 같은 서양 견종을 고려했지만 이제 진돗개의 가능성에 주목하게 됐다고 합니다. 씨엔엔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한국 진돗개, 아이를 구하다라는 제목으로 지역 뉴스에 보도하고 싶다고 하네요. 저는 놀라움을 감출 수 없었습니다. 설이의 이야기가 이렇게 확산될 줄은 상상도 못했거든요. 하지만 이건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다음 날 씨엔엔 지역 뉴스팀이 학교에 왔습니다. 설이의 이야기는 단순한 개가 아이를 구한 이야기가 아니라 한국의 진돗개가 보여준 특별한 능력으로 조명됐어요. 인터뷰에서 저는 설이의 평소 모습과 사건 당시의 변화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설이는 평소에 매우 조용하고 차분해요. 하지만 위기 상황에서는 완전히 다른 모습을 보였습니다. 마치 수천 년의 지혜가 깨어난 것 같았어요. 뉴스가 방영된 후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치유견 훈련센터에서 연락이 왔어요. 그들은 진돗개의 치유 능력에 관심을 보였습니다. 특히 설이가 보여준 침착함과 판단력이 치유견 산업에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줄 수 있다고 했어요. 지금까지 치유견 산업은 대부분 유럽이나 미국 견종에 집중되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진돗개의 특성은 우리가 주목하지 못했던 새로운 가능성을 보여줍니다. 저는 궁금했습니다. 왜 미국 공교육이 진돗개에게 배우게 된 걸까요? 왜 치유견 산업은 지금껏 유럽견에만 몰려 있었을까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질문, 왜 우리는 진돗개의 이런 능력을 지금까지 몰랐을까요? 설이의 이야기는 더 넓게 퍼져나갔습니다. 소셜미디어에서 설이의 영상은 수백만 뷰를 기록했고 한국 진돗개에 대한 관심이 폭발적으로 증가했어요. 그리고 한 가지 더 놀라운 점은 설이의 영향력이 단순히 화제성에 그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실질적인 변화가 시작되고 있었어요. 그리고 그 변화의 중심에는 항상 설이가 있었습니다. 그 개는 하얗고 조용했죠. 그래서 다들 무시했습니다. 하지만 우릴 지킨 건 설이었습니다. 저는 사실 설이를 처음 데려왔을 때 주변의 시선이 불편했습니다. 이웃들은 종종 물었죠. 그 작은 개가 뭘 할 수 있어요? 경계견으로는 좀 작지 않나요? 심지어 학교 경비원조차 농담처럼 말했습니다. 이런 조용한 개가 뭘 지키겠어요? 설이는 중형견이지만 로트와일러 같은 대형견에 비하면 작은 편이었어요. 게다가 짖지도 않고 으르렁거리지도 않았습니다. 그저 조용히 제 곁을 지켰을 뿐이죠. 그래서 사람들은 설이를 과소평가했어요. 진돗개는 겉모습으로 판단하면 안 됩니다. 한국 친구가 했던 말이 이제야 이해됐습니다. 외형이 아닌 내면의 용기와 충성심이 진돗개의 진정한 가치였어요. 사건 이후 마을의 분위기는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예전에 설이를 무시하던 사람들이 이제는 존경의 눈빛으로 바라봅니다. 학교 앞을 지나가는 아이들은 설이를 보면 반가워하며 인사하죠. 설이, 안녕, 고마워. 어느 날 아침 학교에 도착했을 때 놀라운 광경을 목격했습니다. 놀이터 앞 벤치에 새 팻말이 세워져 있었어요. 서리가 지키는 학교라고 적혀 있었습니다. 마을 사람들이 자발적으로 만든 것이었어요. 학부모회 회장인 제니퍼가 다가와 말했습니다. 정말 미안해요, 마리사. 우리 모두 서리를 과소평가했어요. 크기로 판단했던 거죠. 제니퍼는 이전에 서리를 경계했던 사람 중 하나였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아들이 개를 무서워한다며 서리를 교실에 데려오지 말아달라고 요청했었죠. 하지만 이제는 달라졌습니다. 톰이 이제는 매일 아침 서리를 만나고 싶어해요. 서리 덕분에 개에 대한 두려움이 사라졌대요. 마을 전체가 서리에 대한 시각을 바꿨습니다. 작은 개는 약하다는 편견이 완전히 무너진 거예요. 대신 용기와 지혜의 중요성을 모두가 깨닫게 됐습니다. 한 학부모는 이렇게 말했어요. 우리는 얼마나 자주 조용한 존재들을 과소평가합니까? 크기가 아닌 용기, 가능성이 아닌 결과로 판단해야 한다는 걸 서리가 가르쳐줬어요. 그 말이 가슴에 와닿았습니다. 우리 사회는 종종 겉모습과 크기로 가치를 판단하죠. 큰 목소리, 강한 존재감, 화려한 외형에 주목합니다. 하지만 서리는 그런 편견을 깨버렸어요. 지역 신문에서도 서리의 이야기를 다뤘습니다. 작은 영웅, 큰 용기라는 제목의 기사였어요. 기자는 서리의 용기뿐만 아니라 한국 진돗개의 역사와 특성에 대해서도 자세히 조사했습니다. 진돗개는 한국의 천연 기념물로 수천 년 동안 충성심과 용맹함으로 알려져 왔습니다. 그들의 특별한 점은 크기가 아닌 지혜와 판단력에 있습니다. 이제 마을 사람들은 서리를 보면 미소 짓습니다. 아이들은 서리에게 그림을 그려주고 어르신들은 고개를 숙여 인사하죠. 학교에서는 서리의 교훈이라는 수업이 생겼습니다. 외모로 판단하지 않고 행동으로 평가하는 법을 가르치는 수업이에요. 제가 가장 놀란 건 서리의 이야기가 다른 개들에 대한 인식도 바꿨다는 점입니다. 보호소의 입양률이 증가했고 특히 작고 조용한 개들에 대한 관심이 높아졌어요. 사람들은 이제 개를 선택할 때 단순히 크기나 외모가 아닌 성격과 특성을 중요하게 생각하기 시작했습니다. 서리는 여전히 조용합니다. 여전히 하얗고 우아한 모습이죠. 하지만 이제 모두가 그 조용함 속에 담긴 강인함을 알아봅니다. 작은 개가 보여준 큰 용기가 우리 모두의 편견을 바꿔놓은 거예요. 서리는 내 불면증을 고쳤습니다. 이젠 내가 서리를 세상에 알릴 차례입니다. 로트와일러 사건 이후 저는 피티에스디 증상을 겪기 시작했습니다. 밤마다 악몽에 시달렸고 사소한 소리에도 놀라곤 했어요. 아이들이 위험에 처했던 그 순간이 계속해서 머릿속을 맴돌았습니다. 마리사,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보는 게 어때요? 동료 교사의 조언에 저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상담사를 만나러 가는 것보다 집에서 서리와 함께 있는 시간이 더 치유가 됐거든요. 서리는 제가 불안해할 때마다 곁에 와서 조용히 머리를 제 무릎에 올려놓곤 했습니다. 어느 날 밤 특히 심한 악몽에 시달린 후 잠에서 깼습니다. 온몸이 땀으로 젖어 있었고 심장은 미친 듯이 뛰고 있었어요. 그때 서리가 제 침대 옆으로 다가와 얼굴을 제 손에 부비며 낮은 소리로 으르렁거렸습니다. 놀랍게도 그 소리가 저를 안심시켰어요. 마치 괜찮아, 내가 여기 있어라고 말하는 것 같았습니다. 그날부터 저는 서리의 행동을 더 자세히 관찰하기 시작했습니다. 서리는 제 감정 상태에 놀라울 정도로 민감하게 반응했어요. 제가 불안해하면 곁에 와서 머물렀고 기분이 좋을 땐 함께 기뻐했습니다. 마치 감정 레이더를 가진 것처럼요. 이게 단순한 반려견의 행동일까? 저는 진돗개에 대해 더 깊이 연구하기 시작했습니다. 한국의 문헌과 연구 자료들을 찾아보니 진돗개는 주인의 감정에 특별히 민감하게 반응하는 특성이 있다고 해요. 특히 주인이 스트레스나 불안을 느낄 때 이를 감지하고 진정시키려는 본능이 있다고 합니다. 점차 제 불면증은 나아졌고 피티에스디 증상도 줄어들었습니다. 서리와의 일상이 최고의 치유제가 된 거예요. 아침에 함께 산책하고 저녁엔 소파에서 함께 시간을 보내는 단순한 일상이 저를 다시 일상으로 돌아오게 했습니다. 어느 날 학교 상담사인 제시카가 제안을 했어요. 서리를 학생 상담에 활용해보는 건 어떨까요? 요즘 아이들이 사건 이후로 불안해하는데 서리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렇게 진돗개 스쿨 프로그램이 시작됐습니다. 처음에는 불안 증상을 보이는 학생 몇 명과 서리가 함께 시간을 보내는 간단한 세션으로 시작했어요. 놀랍게도 아이들의 반응이 즉각적이었습니다. 서리의 존재만으로도 아이들의 불안 수치가 눈에 띄게 감소했어요. 서리가 옆에 있으면 마음이 편안해져요. 더 이상 놀이터가 무섭지 않아요. 한 학생의 말에 저는 깊은 감동을 받았습니다. 서리는 말을 하지 않지만 그 존재만으로도 아이들에게 안전함과 평화를 전달하고 있었어요. 프로그램은 점차 확대됐습니다. 교사들도 스트레스 해소를 위해 서리와 시간을 보내기 시작했고 학교 보건실에는 서리 타임이라는 시간이 생겼어요. 불안하거나 스트레스를 받은 학생들이 서리와 함께 시간을 보내며 마음을 진정시키는 시간이었습니다. 교육청에서도 이 프로그램에 주목했습니다. 학생들의 정서적 안정과 학교 분위기 개선에 진돗개가 미치는 영향을 연구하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놀랍게도 서리와 함께한 학생들의 학업 성취도와 출석률이 향상되는 결과가 나타났습니다. 우리는 정서 교육을 교과서로만 가르치고 있었던 거 아닐까요? 저는 교직원 회의에서 이 질문을 던졌습니다. 아이들에게 필요한 건 감정에 반응하는 존재, 그들의 불안을 이해하고 공감해주는 존재였어요. 그리고 서리는 그 역할을 완벽하게 해내고 있었습니다. 이제 저는 서리의 이야기와 진돗개의 놀라운 능력을 더 많은 사람들에게 알리고 싶습니다. 단순한 반려견이 아닌 치유와 교육의 동반자로서의 진돗개를 세상에 소개하고 싶어요. 서리가 저를 치유했듯이 더 많은 사람들이 진돗개의 특별한 능력을 경험했으면 합니다. 진돗개가 공교육을 바꿨습니다. 이젠 진짜 교육이 시작됩니다. 사건 발생 육 개월 후 놀라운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우리 학교의 진돗개 스쿨 프로그램이 미국 교육부의 주목을 받게 된 거예요. 교육부 관계자들이 직접 학교를 방문하여 프로그램을 관찰했고 그 결과는 기대 이상이었습니다. 이건 단순한 애완동물 테라피가 아닙니다. 진돗개의 특성을 활용한 혁신적인 교육 모델이에요. 교육부 대표는 이렇게 평가했습니다. 특히 주목받은 것은 서리가 보여준 세 가지 특성이었어요. 첫째, 학생들의 감정 상태를 직관적으로 파악하는 능력. 둘째, 위기 상황에서의 침착하고 전략적인 대응. 셋째, 아이들에게 안정감을 주는 조용한 존재감. 그렇게 K-테라피 dog 프로그램이 미국 공립학교 시스템에 정식으로 도입됐습니다.
처음에는 우리 지역 열 개 학교에서 시범 운영되었고 성공적인 결과에 힘입어 전국으로 확대되기 시작했어요. 설이 사례는 교육청 공식 보고서에도 인용됐습니다. 위기 상황에서의 대응 모델로 교사 교육 자료에 포함된 거예요. 이제 미국 전역의 교사들이 설이의 이야기를 통해 위기관리와 학생 정서 지원 방법을 배우고 있습니다. 가장 놀라운 변화는 문화적 교류였습니다. 미국 아이들이 진돗개를 통해 한국 문화에 관심을 갖기 시작한 거예요. 학교 도서관에는 한국의 역사와 문화에 관한 책들이 새로 들어왔고 한국어 방과 후 수업이 개설됐습니다. 선생님, 진돗개가 한국에서 왔다고요? 한국에 대해 더 알고 싶어요. 아이들의 호기심은 끝이 없었습니다. 설이 덕분에 아이들은 다른 문화를 존중하고 배우는 기회를 얻게 됐어요. 문화적 다양성에 대한 이해가 자연스럽게 이루어진 거죠. 지역 도서관에는 설이 이야기라는 그림책이 출간됐습니다. 아이들의 눈높이에 맞춰 설이의 용기와 지혜를 담은 이야기였어요. 이 책은 베스트셀러가 되었고 수익금은 동물보호단체와 학교 안전 프로그램에 기부됐습니다. 학교 시스템도 변했습니다. 이제 모든 교실에는 감정 코너가 생겼어요. 아이들이 불안하거나 스트레스를 받을 때 잠시 쉬어갈 수 있는 공간입니다. 그곳에는 항상 설이의 사진과 함께 용기는 크기가 아닌 마음에서 나온다는 문구가 걸려 있었죠. 교육 방식도 달라졌습니다. 이제 교사들은 아이들의 정서적 안정을 학업 성취만큼 중요하게 여겼어요. 감정 인식과 관리 능력이 교육과정의 핵심 요소가 된 거죠. 그리고 그 변화의 중심에는 항상 설이가 있었습니다. 전국 각지에서 진돗개 입양 문의가 쇄도했습니다. 특히 교육기관과 치유센터에서 관심이 높았어요. 한국 진돗개 브리더들은 갑작스러운 수요 증가에 놀라워했고 한국 정부도 진돗개의 세계화에 주목하기 시작했습니다. 한국의 진돗개, 왜 지금껏 교육과 복지에 쓰이지 않았을까요? 이 질문은 한국 내에서도 화제가 됐습니다. 자국의 보물이 해외에서 재평가받는 상황에 많은 한국인들이 진돗개의 가치를 재발견하기 시작했어요. 설이는 여전히 매일 아침 교문 앞에 조용히 앉아 아이들을 맞이합니다. 더 이상 특별한 훈련이나 지시가 필요 없어요. 설이는 본능적으로 자신의 역할을 알고 있으니까요. 아이들을 보호하고 그들에게 안정감을 주는 것, 그것이 설이의 사명입니다. 이제 진돗개는 단순한 반려동물을 넘어 공공 시스템의 일부가 됐습니다. 교육, 치유, 안전의 영역에서 중요한 역할을 담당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 모든 변화의 시작점에는 한 마리의 하얀 진돗개, 설이가 있었습니다. 저는 이제 깨달았습니다. 진정한 교육은 책과 시험만으로는 이루어질 수 없다는 것을. 아이들에게 필요한 것은 안전함과 신뢰, 그리고 무조건적인 지지입니다. 설이는 말없이 그 모든 것을 가르쳐 주었어요. 진돗개가 공교육을 바꿨습니다. 이제 진짜 교육이 시작됩니다. 오늘의 사연은 어떠셨나요? 재미와 감동이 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